와야야야, 추워라. 일로 올라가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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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음.
어, 뭔가 낯이, 낯익지 왜?
앉아. 음. 자, 이름?
김영진입니다.
몇 살?
서른여덟 살이요?
음, 뭐해?
저는 실내 인테리어 목수 일하고 있습니다.
아, 목수.
아,
예.
음, 그래.
와.
무슨 일로 왔어?
아, 아, 제가 고민이, 그 아이가 하나 있어요. 제가 이제 마음으로 품은 아들.
우리 와이프가 예전 결혼해서 낳았던 아이.
예.
아.
올해 중학교 일 학년인데 좀 자세도 그렇고 사춘기가 왔는지 저랑 트러블도 많고 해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이에요.
원래 관계는 어땠어, 우리?
처음 만났을 때는 엄청 착했어요. 순둥순둥하고.
말 잘 듣고?
예, 얘기할 때도 이제 아빠 뭐 해주면 안 될까요?
아빠라고도 바로 했어?
아, 바로 아빠라고?
아빠는 결혼하기로 하고 나서
아, 아, 아. 그래서 잘 하다가.
저랑 같이 살게 된 이후에 얘기하면 뭐 좀 명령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어.
명령식?
예, 아빠 뭐 카드 좀 줘봐. 아니면 아빠 뭐 사줘. 이렇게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근데 그 갑자기 그렇게 바뀐 데는 뭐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걸 저 솔직하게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게 사춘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그게 혹시 원래 본 모습일지.
어떻게 만나게 됐어? 우리 와이프. 음.
제가 이제 일 끝나고 집 근처에 있는 바 가서 이제 맥주 한잔 하면서 집사람과 알바하고 있었고요.
음. 아, 아, 알바로.
예, 대화가 잘 통하는데 만난 날에 이제 번호 교환하자 하더라고요.
아,
교환하고 이따 이제 일 끝나고 음, 뭐 한 잔 더 하자. 그 밖에서 한 잔 더 하면서 얘기하니까 더 대화도 잘 되고 그때부터 이제 연애 시작하, 시작했죠.
바로? 바로?
예.
오.
당일에?
예, 당일에 그냥 이제 집사람이 먼저 나 너 마음에 든다. 사귈래? 그래, 사귀자.
시원시원하네.
사귀고 그 다음날부터 그냥 동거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동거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동거.
에?
예.
어.
야, 바동.
너는 신동, 얘네는 바동.
예.
야, 바동 센데.
어.
근데 그럼 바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돌싱인 건 몰랐고.
예, 그때는 몰랐고요.
아들은 그럼 어디서 크고 있지?
한 세 살, 네 살 때부터 이제 장인 장모가 키워주셨고 그리고 한 달 뒤에 자기 외갓집 가자 그래서 갔다가 거기서 외할머니가 만났을 때 그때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알게 되고 알게 되고
어? 외할머니가 얘기를 해줬은 거야?
그래, 예, 엄청 이쁜 애가 있다.
그래서
꼭 봤으면 좋겠다.
응. 아니 그걸 직접 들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전해 들었.
오케이.
좀 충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때는 결혼 생각이 없었어요, 둘이.
음,
아,
연애만 하기로.
아,
그러면서
아 그냥 연애 상대니까.
아,
근데 이제 그 얘기 듣고 나서 집사람이 이제 본 직업도 얘기도 해줬고 무속인이에요.
본직업 뭐야? 아, 또,
어?
무속인이에요.
어?
아, 또 그 와중에.
그럼 그럼 글로 갔어야지 왜 일로 온 거야?
어. 아니, 근데
남편 건 안 봐주더라고.
<laughs> 참네.
처음엔 이제 연애만 하기로 했다가 한 번은 만나서 롯데월드를 처음 놀러 갔어요.
애기랑.
예,
아,
아, 애기랑 같이?
예. 근데 이제 너무 말도 이쁘게 하고 쫄래쫄래 잘 따라 이쁘더라고.
와.
한 연애한 지 한 삼 개월째 됐을 때, 야, 니 그냥 나랑 결혼하자.
음.
내가 애 키우고 싶다.
와.
영진이 입장에서는 굉장히 넘어야 할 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이도 있고 돌싱이에다가
그러네.
무속인이고. 예, 예.
무속인이고 이런 건 근데 뭐 모든 거 다 내가 오케이 하고 이제 간 거야?
예, 그냥. 예, 그쵸.
어.
식은 작년 구월이니까 연애한 지 십삼 개월 만에.
십사, 한 일 년 만에 하고 이제
예. 아이는 결혼할 작년 팔월 달에 데리고 왔어요.
근데 아이가 조금 말 안 듣고 대든 거는 언제부터야?
아.
저희 집에 와서 한 달 된 이후부터, 작년 구월쯤부터.
그게 몇 월이야? 자, 둘이서 난 아이는 없고.
지금 이제 오 개월 된 딸 하나 있고요.
아, 둘째가,
아.
예.
아, 그러면 또 이제 영향이 좀.
아. 아. 아무래도.
자, 내가 슬슬 얘기를 해줄게. 아이가 왜 그런지. 중학, 중학교 일 학년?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요.
작년에 이제 초등학생이었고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그동안 세 살, 네 살 때부터 키웠잖아.
예.
그렇지.
그 아이한테는 엄마에 대한 결핍도 굉장히 있었을 거야. 왜냐면
그렇지.
어, 엄마가 나랑 같이 산다라고 했으니까 나 이제 엄마랑 막 같이 자고 엄마가 나한테 좀 되게 신경 써주고 막 이러고 이럴 줄 알았는데 나는 따로 자고 저 아저씨랑 우리 엄마랑 같이 자. 자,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생기지.
애기, 동생.
동생이 생긴다는 거야. 어? 아이 스스로 내가 소외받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
음.
나중에 소외받으면 어떡하지? 어? 그러고 아, 그러다 아이 태어났잖아.
예, 그쵸.
그럼 그 다음부터는 더 강해졌을 거고, 그 생각이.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게
음.
음.
우선 친구는 장난친다고 뒤에서 이렇게 딱 어부바식으로 했는데 밀치면서 발로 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심하게 싸웠고 그 친구랑.
음.
그래서 학교를 이제 찾아가 보니까 그 친구는 좋으니까 업으려고 장난친 거를 아들이 아니다, 니는 나 목 졸랐다. 처음에는 끝까지 목 졸랐다 하다가 그 뒤에 와서 아 그럼 내가 오해했네. 잘못도 인정도 잘 안 하고 자기 생각이 우선이더라고요.
강하다.
예전부터. 예.
그러니까 네가 지금 걱정하는 건 이거네. 그러니까 아이가 무슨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라 성격이 원래부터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 걱정인 거 아니야 너 지금?
음.
그것도 있고 이제 또 좀 말대꾸도 좀 많이 심하게 하는.
어. 아니 그러니까
예.
다 포함이지 뭐.
어. 집에서 뭐라고 네가 잔소리를 해?
그러니까 이제 자세 같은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니면 이제 약속한 거 학교 갔다 와서 한 시간 복습하고 컴퓨터 게임을 해라.
음. 음.
한 이, 삼 일은 하더라고요.
음.
음.
이, 삼 일 지나면 게임하길래 아빠 오늘 공부하기 싫어. 타일로도 봤어요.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응, 알았어 안 할게. 뒤돌아서면 이제 아빠 아까 뭔 얘기했지. 그냥 까먹더라고요. 얘가. 그게 일주일, 이주일 넘으니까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한번 모니터를 제가 부쉈 적이 있어요. 앞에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한번 모니터를 부쉈 적이 있어요. 앞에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
네, 이 엄마 밖에 있어.
엄청 막말도 했다던데?
예, 좀 심한, 제가 아들한테는 한번 또 막말도 심하게 했죠.
뭐라고 했어?
학교에서 너무 많이 싸우고 와서 심지어 말도 안 들어서 술기운에 안 할 말을 했어요. 제가 아들 멱살까지 잡고 넌 내 새끼 아니어서 지금 안 맞고 살아있는 거라고. 안 맞고 살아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너 지금 어?
세다.
뭐 하는 거? 그게 뭐야? 그게 뭐 네 어떤 네가 걔를 걱정하는 마음이야 뭐야?
내 맛대로 안 되니까 그런 거지.
너 너 걔 인생에 너는 아주 길이 길이 남을 한 페이지를 네가 지금 장식한 거야. 근데 너는 봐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는 좋은 뜻으로 한다 그러고 애가 잘 됐으면 난 애를 아껴서 그 애를 아끼다가 한다는 소리가 결국은 넌 내 새끼 아니어서 안 맞는 거다 이 얘기냐고. 그지?
그쵸?
잘 생각해봐. 우리가 뭐가 어떻게 됐든 간에 네가 이건 좀 알아야 돼. 상대한테 아이가 있었을 경우에 다부지게 혼내려면 엄마가 내야 돼.
네. 그렇지.
넌 새아빠잖아. 너 아저씨였잖아.
그쵸. 그쵸.
처음엔 잘해줬을 거 아니야? 선물도 사주고 놀이공원도 가고 너무 좋아했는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네.
그런 환경의 변화, 소외감을 느껴. 근데 거기다가 이 아저씨가 나한테 자꾸 뭐라 그래.
음.
아저씨였던 사람이 갑자기 느닷없이 아빠인 척 하면서 나한테 혼을 낸다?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
글쎄 뭐 새 아빠로서 어떤 책임감을 갖고 그 아이들을 잘 지도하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하겠는데 오늘을 계기로
예.
음.
다 내려놔 이제.
다 내려놔.
그냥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아라는 할 수 없지만 훈육과 잔소리와 혼내는 건 엄마한테 맡기라고.
예. 집사람이 얘기를 잘 안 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 너랑 더 하던 안 하던 너가 혼내지 말라고.
저랑 더 많이 해가지고
너한테 대한 반발심만 더 커져. 지금까지 너 혼자 혼자서 지지고 볶고 하던 거 너는 좀 비우고 와이프는 좀 더 채우고.
음.
오케이?
어때? 좀 정리가 됐어?
아, 지금 또 얘기하신 대로 하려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럼 또 아, 아빠는 동생만 또 챙긴다고 아빠 또 서운해할까 봐
아니지. 아, 너 진짜 너는 너 이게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잘 들어봐. 내가 뭐라 그랬어? 걔를 어떻게 바라보라 그랬어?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보면 어떻게 볼 거야?
그냥 흐뭇하게.
어, 흐뭇한 아저씨가 돼줘.
음, 음. 관심을 안 가지라는 얘기가 아니야.
아, 얘 참 답답한.
어, 어. 관심을 갖되 훈육이나 혼내는 건 하지 말아라지. 어. 이게 가끔 나한테 맞추려고 그래. 내가 못 참는 걸 얘한테 막 풀더라고. 근데 그걸 한두 번 참다 보면 잘 참아지거든.
예.
그 연습을 좀 하면 될 거야.
참는 거야. 예.
아들에게 좋은 아빠가 된다는 게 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뭐 어떻게 아들한테 영상 편지?
그래 그래.
어.
저기 보고.
어.
아들한테요? 음. 음. 먼저 아빠라 불러주고 다가와줘서 너무 고맙고 갑자기 생긴 큰 아들이라 아빠가 많이 미흡한 것 같아서 미안하고 동생만큼 우리 아들도 많이 사랑한다.
크, 눈시울이 그래도 바로 바로 그냥 눈시울이 붉어지네.
아니, 네 마음은 알아.
자, 한 장 뽑아보고 아들과의 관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로.
여기 있습니다. 예.
자,
음, 제대로 왔어.
지켜보란 얘기잖아. 음. 와이파이처럼 멀리서.
그렇지.
멀리서.
그렇지.
그냥 멀리서.
어, 어. 유선이 아니야. 무선이어야 돼.
아, 정확.
어, 어. 직접 다가가서 손을 대고 스킨십을 하는 얘기가 아니야. 잘 지켜봐주고 멀리서 보듬어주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 거야.
예, 감사합니다.
정확해.
오케이.
그래.
아, 속이 많이 풀렸네.
아이.
음, 들어가.
잘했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음, 음.
좋은 아빠가 돼. 음.
이수근 씨 못 보고 가서 아쉽습니다. 그리고 서장훈 씨 조언 감사합니다. 더 좋은 아빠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김영진.